꼴뚜기.
안 따가워 재영아. 너 절대 따갑지 않아. 안 따가워 재영아.
야, 너 그거 워터프루프 맞아? 존나 흘러내려.
절대 따가울 수가 없지, 워터프루프니까. 괜찮은데? 워터프루프도 이 정도는 흘러내리는데?
야, 야, 아이고, 야, 아이고, 야, 이거 어떡해? 아유,
눈 안 보이는데? 아, 어떡하지?
아이고, 어?
아니야. 조수 아니야 갖고 오라 그래.
캐디님, 캐디, 저희, 저 그 안약이나 식염수 있으세요?
네. 7번이요.
아니, 안약이나 식염수.
파스요.
아, 예, 그거요. 야, 씨, 어떡하냐?
아니, 여긴 것 같은데.
아, 이 언니 파스를 어디다 둔 거야?
혹시 뭐 찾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 파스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파스가 없네요.
파스 같은 경우는 뭐 보통 이런 의자 밑에 두는데.
은수야.
뭐야 이 새끼.
이 얼마 만에 맡아보는 은수의 향기인가? 설렌다. 이게 바로 사랑이지. 은수야.
이거 뭔 냄새야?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아유 좀, 아유 캐디님.
네가 결혼 안 했길 바라는 건 내 욕심이겠지. 행복하게 잘 살아. 내가 천천히 널 잊어볼게.
뭐하냐?
너 지금 우냐?
울긴 누가 울어.
재수없게 왜 울고 지랄이여. 골프 치러 와갖고 청승 떨고 앉았네. 병신 지랄. 아이고 꼴까비.
빨리 오라 그래. 조은수.
예.
어떡해요? 안 보이는데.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여기 맞지? 아, 좀만
빨리 빨리 빨리.
아, 캐디님 빨리. 보여? 야, 지금 보여? 보이냐고?
아, 조은수!
저기요?
누구세요?
아, 나는 강아 친구기도 하고 너랑 같은 학원도 오래 다녔고.
지금 저한테 고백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랑 같은 영어 학원도 3년을 쫓아다니고. 아, 맞다. 내가 중간고사도 만점을
이 냄새 뭐지? 장미수 똥냄새가 나. 오지마, 오지마 이 대가리야. 오지마, 오지마.
아, 안 보여요. 아, 어디서? 안 보여요. 어떻게?
피고인 김재영, 전자발찌 2년.
그러니까 조은수 쟤가 너한테 갑질했다고?
어.
지가 집주인 딸내미라고?
어. 그래서 쟤네 건물 사는 내내 괴롭힘 당했다니까.
아, 이거 생긴 거랑 완전 딴판이었네. 강아야, 너 뭐가 좋다고 저런 여자애를 쫓아다녔냐?
야, 거짓말 좀 하지 마, 이씨. 야, 은수가 그럴 리가 없어.
야, 넌 쟤랑 말도 안 해봤잖아, 이 새끼야.
야, 우리 둘은 마음으로 통했어.
플라토닉이 풀자도 모르는 게 무슨 마음이야.
내가 몇 년 동안 괴롭힘을 당했는데 저 얼굴, 저 눈빛을 내가 잊을 수가 있겠냐?
떡볶이 45,000원? 이거 내가 잘못 본 거지. 감자야, 너 아까 나한테 100만 원 주기로 한 거 있지? 거기서 45,000원 빼줄 테니까 이거 네가 시켜.
야, 그냥 시켜. 45,000원이면 싼 거야. 다른 데는 65,000원씩 받는다니까.
그래? 야, 그러면 우리 동남아 가서 골프 칠래? 거기 가서 골프 치면은 나이 어린 캐디가 한 명씩 붙어가지고 황제처럼 골프 칠 수 있대.
진짜?
다 해준대.
나 갈래.
아니, 쟤가 날 몇 년 동안 괴롭혔다니까?
아이, 그럴 리가 없다니까, 은수가.
맞다고.
네 기억이 좀 잘못된 거야, 아, 진짜.
장난 없는 애야. 워터프루프는 개뿔. 그지같네. 넌 대줬어. 캐디님.
네.
저 진짜 기억 안 나세요?
아, 제가 워낙 많은 분들 보다 보니까요.
마지막 기회예요.
혹시 지난달에도 오셨었나요?
예. 원래 가해자는 기억이 잘 안 나는 법이죠. 캐디님, 오늘 좀 많이 힘드실 겁니다.